귀신 같은 거 믿으십니까?
없던 귀신도 믿게 만드는 게 군대니까.
그럼 그 믿음으로 시작하는 건 어떻습니까? 이 사건.
네?
예전부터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일어납니다.
제가 귀신 같은 걸 믿어야 합니까? 뭘 봤습니까?
누가 오고 있어. 이용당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모든 건 조직을 위한 일이야.
뒤에서 무슨 일을 꾸미는 겁니까?
이게 다가 아닙니다.
뭔지 안 알려줄 겁니까?